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송규하입니다. 지난 시간에 변호사님과 기업회생, 법인 파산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은 이에 대한 질문과 함께 대표이사 입장에서 궁금해하는 것들 그리고 그 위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법무법인 바를정 김용현 변호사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기업회생과 법인 파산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사실 대표이사 입장에서 내가 중요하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그럼 나는 어떻게 되는 것인지 오늘 대표이사가 가장 걱정하는 문제들 좀 알려주시죠.
네. 그렇죠. 예. 네. 보통 기업회생 상담에 많이 오면 기업회생에 대한 쭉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아, 이렇게 해결하면 자기의 문제를 풀 수 있겠구나.
어.
예, 이런 답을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묻는 질문이, 아, 저는 어떻게 돼요?
저는 어떻게 되나요?
예, 우리 가족은 어떻게 돼요?
음.
요걸 묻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그런 질문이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책임이 민사상 문제, 형사상 문제, 세금상 문제 크게 이렇게 분류가 될 수 있어요. 예.
음.
주로 뭐 민사상 문제는 연대보증 채무 때문에 그래요. 예.
연대보증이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보통 다 자기 돈으로 사업을 하면 문제가 없겠지만 다 대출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대출 받을 때 그 은행에 연대보증을 해요.
당연하죠. 아,
예. 근데 최근에는 뭐 신용보증기금이나 기술보증기금, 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런 데는 연대보증 제도가 없어지고 그 나머지 그냥 일반 은행권은 연대보증이 아직 남아있고요.
많죠. 네. 음.
그다음에 서울보증보험 같은데 보증서도 많이 발급받거든요.
음, 네. 네.
거기는 연대보증이 아직 남아있어요.
음.
그래서 회생이나 파산하게 되면 기한이익이 상실돼서 연대보증인한테 채권 추심이 들어와요. 예, 그러니까 그 대표님 입장에서는 회생 파산할 때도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게 그 연대보증 채무 규모 때문에 상당히 두려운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기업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살릴 수 있겠다, 회생을 통해서. 하지만 아, 나 연대보증은 어떻게 하냐, 이게 제일 걱정이고, 연대보증 채권 추심이 들어오면 당장 자기가 살 수 있는 주거 공간이 경매로 넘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가족도 해체될 뭐 이런 걱정거리가 제일 많죠.
그렇죠.
네.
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기업도 이렇게 회생을 하고 대표님들 같은 경우도 회생 파산 제도를 이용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아, 따로 또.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대표님 같은 경우는 뭐 보통 규모가 크거든요.
아.
그래서 일반회생 제도를 많이 하는데 일반회생 하는 경우에는 뭐 포괄적 금지명령 이런 제도가 있어서 경매 같은 것을 다 중지를 시켜요.
네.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은 그 아파트에서 살면서 회생 절차를 제도를 도, 도움을 받아서 그 주거 안정을 확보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네. 어, 그렇다면 이와 관련돼서 또 대표님들이 걱정하시는 게 그럼 저는 고소 안 당하나요?
예.
이런 부분들일 것 같아요.
그렇죠.
고소에 대한 이야기 좀 한 말씀 해주세요.
보통 이게 민사 형사 거의 세트로 움직여요.
아, 세트구나.
<laughs> 예, 예, 예. 이게 일반 분쟁이 하나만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움직이는데, 그렇죠.
어, 뭐 종합 선물 세트도 아니고. <laughs>
그래서 그 보통 회생 파산이 들어가면 가장 중요한 게 뭐 근로기준법 위반이에요.
음, 그렇죠.
예, 근로자들 임금 체불, 퇴직금 체불.
음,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잘 해결하고 해결하든지 해결할 방법이 있는 상태에서 회생 파산이 들어가는 게 제일 좋죠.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좀 자문을 잘 받아서 계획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죠.
음,
예, 그다음에 또 많이 문제되는 건 사기죄가 많이 돼요.
음. 되게 많죠. 음.
예, 그러니까 자기 돈 띄었으면 어, 좋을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채권자 입장에서도 이리저리 많이 찾아봐요.
그럼요.
어떻게 하면은 내 돈을 찾을 수 있을 것이냐.
음. 그렇죠. 내 돈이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어, 회사는 이미 뭐 부도가 났고 그러면 저 대표이사를 사기죄로 고소하면 내 돈을 받지 않을까 해서 의외로 사기죄 고소를 많이 하죠.
음. 맞아요.
예. 근데 제가 해보니까 그 채권자 입장에서는 뭐 감정상 문제도 있고 어, 좀 오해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아, 저 기업이 잘 얼마 전까지 잘 됐는데 잘 된다고 해서 우리가 납품도 하고 돈도 빌려줬는데 아니 왜 갑자기 파산됐을까?
어떤 오해요? 네. 어, 뭔가 수상해.
돈을 빼돌린 게 아닐까?
어.
예, 그렇죠. 이런 오해를 많이 하죠.
음.
근데 우, 제가 경험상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망하기 직전까지 있잖아요.
네. 네.
절대 자기 회사 어렵다고 얘기 안 해요.
진짜요? 신기하다.
심지어 저희 사무실 왔을 때도 뭐라고 하냐면은 제가 여기 갔다 온 거 절대 비밀입니다. 이런 말도 많이 하시고 어떤 분은 저기 멀리 지방에서 올라와요.
음, 음. 네.
지방에서 올라오는 것조차도 왜 아니 거기 이 정도 규모에서 지방에서 큰 회사인데 거기 아는 변호사님 없냐 이렇게 물어보면 아 자기 아는 친구가 무슨 지방 변호사 회장인데 친구한테도 못 물어본다.
네. 아,
이거 물어보면 소문나서 예, 그 거래처에서 난리 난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음. 음.
다음부터 막 돈 받으러 오고 그러니까 납품 안 하고 그래서 여기 멀리까지도 온다 뭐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부도나기 직전까지도 엄청 잘 되는 이런 모양새를 취하는 거죠.
와.
그러다 갑자기 회생 들어갔다, 갑자기 파산했다 하니까 채권자들 입장에서는 오해하기 딱 좋죠.
음. 음. 아, 그렇구나.
예, 예.
막상 또 일을 진행하다 보면 서로의 오해에서 또 비롯된 일들이 또 많군요.
그럼요. 예.
음.
그래서 실상 이렇게 사기죄로 이게 조사를 받게 돼서 뭐 대질신문 하다 보면 그런 오해가 풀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음,
그렇다면 또 세금 문제에 대해서 궁금해지는데요.
그렇죠. 예.
세금 문제는 좀 어떻게 되나요?
뭐 기업은 세금과 뗄 수가 없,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원칙적으로 법인에 대한 세금은 그 대표이사라든지 주주에 부과는 안 돼요.
음.
원칙이 그래요. 그러니까 어, 법인이 파산하더라도 그 세금은 그 회사를 그 법인을 소멸시킴으로써 끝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예외적으로 과점주주, 뭐 특수 이해관계인들 다 포함해가지고 주식 비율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이 넘게 되면 이 차 납세 의무라고 해가지고 특별히 그 경영상 책임을 묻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오. 네.
그럴 때는 그 법인세가 그 특수관계인들, 그런 특수관계인들한테 세금이 부과되고, 법인세뿐만 아니라 이렇게 사 대 보험료 중에 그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이것도 그 과점 주주들한테 책임이 전가가 돼요.
어. 어, 네. 그렇죠. 음. 와, 진짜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잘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 상태에서 곧바로 파산으로 넘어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세금이라든지 사 대 보험료 체납 그 부분이 확정이 돼 버려요. 그래서 어떻게 돌이킬 수가 없고, 그럴 때는 가급적이면 회생 절차를 이용하는 게 좋거든요.
음. 네.
그 왜 그러냐면 회생 절차를 이용하면 회생하는 기간 동안 우선적으로 조세 부분이라든지 이 사 대 보험료를 우선 변제를 하게 됐거든요.
네.
우선 변제를 하니까 그런 부분 문제는 해결되죠.
아. 그렇죠.
예, 그, 그래서 그런 문제는 조금, 어, 쉽게 어, 그러니까 해결 방법이 있으니까 무작정 파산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음.
그건 미리미리 좀 잘 판단하셔야 돼요.
음. 어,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대표이사 이제 입장에서도 이런 세금 부분을, 세금 부분을 좀 디테일하게 챙겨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거기에다가 또, 어, 아까 말씀드린 건 그 법인에 관련 세금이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반대로 이 우리 재무제표를 보면 가지급금이라 해가지고 그런 게 있거든요.
네. 네.
가지급금이 뭐냐면 대표이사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대표이사 회사 돈 가져가는 경우가 그 원칙적인 가지급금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 회계 처리할 때 적격 증빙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 네. 아.
뭐 대표적으로 내가 무슨 사업을 하는데 주변 사람들 민원 해결, 뭐 시위를 많이니까 민원 해결차 돈 얼마를 줬다.
네. 음.
근데 그걸 어떻게 보면 업무용으로 쓴 거잖아요. 예, 민원 해결을 위해서.
그렇죠.
근데 그 민원 해결을 위해서 돈을 줬는데 그 돈 받은 사람 입장에서 영수증이라든지 계산서 발행을 못 하는 거예요. 그것은, 예, 예, 그것은 그냥 현금으로 주는 거라서 그런 증빙, 적격한 증빙이 없어서 그것을 비용 처리 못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음. 그럼 어떡해요?
그것을 세, 뭐, 세법상은 대표이사가 가져간 걸로 이렇게 처리를 해놔요. 예, 그걸 가지급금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가지급 많은 상태에서 만약에 파산하게 되면 어, 세무 당국도 어, 너가 이만큼 돈을 가져갔네.
음.
그러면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지.
아.
예, 그래서 소득세를 부과해요.
네.
그 다음에 우리 재무제표를 쭉 보면은 맨 마지막에 이익잉여금이라는 게 있어요. 잉여금, 그러니까 이익이 남았다는 뜻이죠.
이익잉여금. 아, 네.
네, 그러니까 회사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이익잉여금이 많이 쌓인 데가 있고요.
오.
실질적으로 이익잉여금이 없는데도 이익잉여금이 있는 것처럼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오, 왜요?
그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든 회사가 이렇게 대출 받아서 운영한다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회사가 실질적으로 적자 났는데 적자 났다고 재무제표를 만들잖아요.
음. 네.
그럼 대출 연장을 안 해줘요. 그리고 이익잉여, 이익이 줄어들었다 하면 은행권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자율을 높여버려요.
그렇죠. 음. 어머, 어머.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돈 번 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돈 번 것처럼 재무제표를 만들어서 이익잉여금이 없음에도 이익잉여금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렇죠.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익잉여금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때 그런 상태에서 파산하게 되면 그 이익잉여금은 결국에는 주주들, 주주들한테 배당됐다고 이게 의제배당 처리를 해서 주주들한테 배당 소득세를 부과시키거든요.
음. 음.
우리 일반적으로 이 조그만 중소기업들은 주주, 대표이사, 이사 다 같은 사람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꼼꼼히 안 챙기면 나중에 파산하고도 세금 때문에 좀 곤란한 처지가 되죠.
음. 음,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 법인 파산도 꼼꼼하게 세부적으로 세무에 대한 세금에 대한 부분도 꼼꼼하게 항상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죠. 이게 의외로 다른 분야도 그렇겠지만 종합예술처럼 각종 분야에 대한 지식이 다 있어야 돼요.
네. 진 맞아요.
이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예.
세금은 세무서, <laughs> 세무사 분야 아닌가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쪽 각 지식이 어떻게 보면 한쪽이라도 이렇게 저기 그쪽 보완이 안 되면 다 끝났을 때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리면 파산돼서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회생해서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막 세금 부과가 오면 상당히 그건 낭패죠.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대표이사 분들께서 변호사 사무실에 좀 많이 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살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내용 댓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변호사님.
네, 감사합니다.